우리들 다른 열정 대한교육 터전되고 남은 청춘 교육 위에 모두 다시 뭉쳤다.
안녕하십니까. 교육을 사랑하는 미래교육포럼 하영철입니다. 이 자사고에 대해서 제가 몇 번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근데 또 안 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어제 이 보도를 보니까 조희연 교육감, 서울시 교육감이죠. 조희연 교육감이 국가교육위에서 공론화를 거쳐가지고 그리고 해서 자사고를 없애야 한다. 아예 자사고를 없애자. 그리고 교육법에 있는 자사고 그 문항을 아예 송두리째 없애버리자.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느냐. 자사고가 입시교육기관화 되었다. 그래서 경쟁과 고등학교 이렇게 서열을 부추긴다. 이게 안 된다. 이제 이런 그 주장하에 이 자사고를 폐지하자. 전부를 없애버리자. 5년간 평가하는 것 가지고는 안 된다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자사고가 입시 전문기관으로 이렇게 변질됐다. 이것을 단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사고에 따라서는 그런 학교도 있을란가 모르겠습니다만은 또 그러지 않는 학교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결론으로 볼 때 자사고를 졸업한 학생들이 대학 입시 성적이 좋다는 것은 사실이죠. 일반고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사고는 입시 전문기관으로서의 그러한 그 교육과정을 운영했지 않느냐 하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고 그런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자, 자사고가 입시 전문기관이다. 그러면 일반고는 그러면 입시 전문기관이 아니냐? 제가 볼 때는 오히려 일반 고등학교가 입시 전문기관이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일반 고등학교 교장을 해봐서 압니다.
참 그 시절에는 새벽 또는 저녁 별보기 운동을 전개했었습니다. 새벽 일찍 학교 출근해갖고 밤늦게 돌아왔습니다. 우리 애들 정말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근데 지금 그러면 일반 고등학교는 어쩌느냐? 지금 조희연 교육감이 자사고를 일반 고등학교로 일원화시킨다. 그러니까 평준화 하란다 그래요. 그런데 죄송한 말씀 같지만은 이 조희연 교육감님은 평준화 시절에 학생 가르쳐 보셨습니까? 초중고등학교? 아마 조 교육감은 그러지 않았을 겁니다. 대학 교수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반 고등학교가 과연 어떤 교육과정에서 어떻게 경영하는가, 이거 모르실 겁니다. 몰라요. 그러니까 자기 생각대로 해서 자사고만 없애버리면은 그리고 일반 고등학교 해서 평준화 시켜버리면은 모든 학교가 정상적인 교육과정 운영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는가 모르지만은 천만의 말씀입니다. 자사고가 입시교육기관 전문기관이든 일반고가 입시 전문기관이든 이것은요, 문제는 어디에 있느냐? 원인은 우리나라 대학 입시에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학 입시 제도가 바뀌지 않는 한 일반 고등학교화해도 마찬가지로 대학 입시 전문기관으로서의 교육과정이 운영될 수밖에 없는 것이 대한민국 실정입니다. 그러면 자사고가 현재 있고 또 자사고가 없어지고 이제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입시 제도를 개선하는 것이 첫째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래놓고 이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평준화요. 좀 전에 말씀드렸는데 조희연 교육감은 평준화 시절에 학교 생활 안 했습니다. 그리고 초중고 교육 어떻게 볼까요? 교육 과정 운영에 대해서 그렇게 모르실 겁니다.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그게 몸담아 봐야 됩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게 그 평준화를 한다 이렇게 하는데, 그 평준화 하면요, 과거에 그랬지 않습니까? 20년간 했어요. 평준화 20년간 했습니다. 평준화 하기 전에는 공립고등학교가 사립보다 훨씬 더 성적이 우수하고 선호도가 높은 학교였습니다. 위상이 높았습니다. 뭐 그건 이건 지금 제 말씀을 듣고 있는 모든 학부모님들이 그 점은 공감을 가지실 겁니다. 그런데 평준화를 20년간 하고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공립의 위상은 사정없이 추락하고 사립의 위상이 엄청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사립고등학교가 선호도가 이 서열이 딱 매겨졌습니다. A, B, C, D, E, F 이 고등학교 좋은 고등학교 쫙 서열이 매겨졌어요. 그게 평준화입니다. 그런데 평준화를 지금 하려다고 하는 이 교육감의 생각, 그리고 평준화를 하고 일반 고등학교로 모든 고등학교를 일원화하려는 이러한 생각은 자사고의 어떤 그 입시 교육기관이다, 일반 고등학교를 황폐화한다, 또 서열화한다, 사교육을 조장한다, 이 이유만이 아닙니다. 그건요, 구차한 변명이에요. 지금 조희연 교육감이 주장하는 자사고 폐쇄는요, 근본적인 그분이 생각하는 것은 뭐냐? 그것은 그분의 평등사상입니다. 사회주의 이데올로기예요. 그래서 평등사상에 의해서 그분은 자사고를 없애자는 것입니다. 자, 평등 좋습니다. 평등이란 말같이 좋은 것도 없어요. 그러나 평등에는 비교와 경쟁이 없습니다. 평등에는 다름도 없어요. 평등에는 성취의 어떤 그 기쁨도 없습니다. 동기유발도 어떻게 보면 없습니다. 이런 평등을 교육에다가 그 평등의 이념을 적용시킨다는 것은 큰 잘못입니다. 조희연 교육감이 지금 생각하는 자사고 없애가지고 모든 학교를 평등화한다, 고등학교 표준화한다. 이것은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 서울이 그 8개 학교가 자사고 재평가에서 탈락을 했죠. 그 책임이 누구한테 있습니까? 조희연 교육감님, 누구한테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고등학교 그 자사고 교장 선생님한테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선생님들한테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그 책임은 바로 교육감님한테 있습니다. 조희연 교육감님한테 있습니다. 왜냐? 조희연 교육감님은요, 교육감은요, 학교를 지도감독권이 있습니다. 지도감독권. 그건 교육법에 명시되어 있죠. 그러면은 5년간 자사고를 지도감독해 왔어야 합니다. 그럼 5년간 자사고를 지도감독했다 그 말은 자사고가 잘못된 교육과정을, 자사고의 설립 목적에 반하는 이러한 교육과정을 운영했다면은 그걸 잘못을 지적하고 못하게 지도를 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그 학교를 5년간 다닌 학생들이 5년 아닙니까? 5년간이면 상당수가 됩니다. 이 학생들이 잘못된 교육을 이수하지 않죠. 근데 지금 교육감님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자사고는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교육감은 모를 일이다. 두고 보자. 너희들 한번 해봐라. 내가 5년에 평가하겠다. 평가해서 기준 점수에 미달하면 탈락시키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건 교육감의 생각이 아니죠. 그런 분은 교육감, 제가 생각할 땐 자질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건요, 자사고가 11개 중에서 8개가 탈락했다는 것은, 기준점 미달이라는 것은 교육감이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근데 이거 교육감이 책임져야 한다는 말을 하는 사람은 한 번도 없어요. 제 얘기가 틀리지 않을 겁니다. 모든 기관을 보십시오. 국방부고 또는 정부 각 기관 다 보세요. 자기 하급 기관이 잘못하면 누가 책임집니까? 상급 기관장이 책임을 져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물러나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교육은 더 중요합니다. 학교 교육이요, 잘못하면요, 교육감 책임져야 됩니다. 왜냐? 교육감은 교육법에 학교를 지도 감독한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어쨌든 이 자사고 이 문제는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자사고를 그대로 존속시키느냐, 자사고를 폐쇄시키느냐, 어떤 것이 국익에 도움이 되느냐, 이것부터 생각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일본하고 우리하고 지금 무역 갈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자, 일본은요, 16명의 기초과학 분야에서 노벨 수상자가 나왔습니다. 16명입니다. 한국은 한 명도 없습니다. 우리요, 그런 노벨 수상자를 길러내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자사고나 외고나 국제고나 과학고 이런 특목고를 일반 고등학교화 해가지고 모든 학생을 일반 고등학교로 해가지고 가르치는 것하고, 지금과 같이 자사고, 외고, 국제고, 과학고, 영재고 학교 이렇게 다양한 학교를 만들어서 가르치는 것하고 어떤 것이 더 우수한 인재를 길러낼 수 있는 방법이겠는가, 이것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건요, 물어볼 필요도 없습니다. 필요가 없어요. 다양한 학교를 가능하면 만들어야 됩니다. 전문성을 가진 다양한 학교를. 그래가지고 학생들의 선택권을 주고 자기의 적성과 능력과 소질에 맞는 곳에 자기들이 선택해서 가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열심히 공부하도록 해야 돼요. 지금요, 조희연 교육감이 일반 고등학교로 이렇게 모든 학교를 전환시켜서 가르치면은 질 높은 교육을 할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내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조 교육감님은 자사고나 외고 같은 특목고를 일반 고등학교로 전환시켜서 모든 고등학교를 평준화시키면은 일반 고등학교를 중심으로 해서 모든 교육이 질 높은 교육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자신하십니까? 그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과거 평준화 시절에 학생을 지도해 보셨습니까? 이거요, 평준화를 다시 한다는 것은 과거 20년간 잘못해온 전체를 다시 받겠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전진해야 할 이러한 교육의 어떤 그 방향을 후퇴시키는 것이죠. 그리고 이미 검증된 겁니다. 고등학교 평준화는 하향 평준화가 되었고, 그리고 하향 평준화 중에서도 학력이 낮아졌고, 또 학교 서열화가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조교육감은 이 서열화 문제를 들고 나서거든요. 일반 고등학교로 이렇게 전부 평준화시키면은 서열이 없어진다. 이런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그게 맞습니까? 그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나는 평준화 시절에 학교 생활을 했기 때문에 잘 알고 있습니다. 평준화를 해버리면요, 이건 하향 평준화가 반드시 옵니다. 이건 확실한 것입니다. 그래서 자사고나 외고 같은 특목고의 일반고등학교화, 이것은 안 됩니다. 그런 생각은 버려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교육부 장관님께서 곧 결론을 내리실 겁니다. 근데 좀 더 심사숙고해서 생각해 내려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 현재 기준 미달 학교를 탈락시키지 마시고 유예기간을 둬가지고 1년이면 1년, 2년이면 2년 유예기간을 둬가지고 그동안 보완 작업을 해라. 이번에 이거이 잘못되었다. 그러면 이거 보완해라. 이 점이 잘못됐다. 보완해라. 이렇게 해서 그 보완하도록 해가지고 그때 가서 그 보완이 되지 않고 학교 경영이 이루어진다고 하면 그때 탈락시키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자사고는 그대로 놔둬도 자연 도태될 수 있어요. 경쟁력이 약한 자사고는 자연 도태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자사고의 학생들이 지원이 없는 학교, 이런 학교, 재원이 좀 부족한 학교는 스스로 자사고를 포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근데 현재 자사고는, 많은 자사고는 학부모나 학생이 선호하고 있잖아요. 학생과 학부모이 선호하고 있는 학교를 국가에서 없애버린다? 이거는 교육 독재죠. 교육 독재요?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앞으로 오히려 우리 자사고를 좀 더 우리 교육의 본질적인 목적을 위해서 자사고의 설립 목적에 향해서 열심히 교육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교육감이 할 일이고 교육부 장관이 할 일입니다. 그들을 너희들 마음대로 해라 해놓고 5년에 가서 평가해가지고 탈락시키는 이런 평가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것은 또 평가의 목적에도 위배되는 겁니다. 평가가 당락을 결정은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시간이 없으니까 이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교육부 장관님, 자사고 지금 당락 결정 좀 심사숙고해서 역사에 오점을 남기지 않는 우리 교육부 장관이 되기를 부탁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조희연 교육감님, 조희연 교육감 생각은 저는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서 교육감이 그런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좀 더 깊이 있는 생각을 하셔가지고 어떻게 하면 우리 교육이 잘 될 것인가, 우수한 인재를 기를 수 있을 것인가, 대한민국 미래는 앞으로 우리 교육에 의해서 이루어지는데 그런 교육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이런 점에 대해서 좀 고심하시는 교육감이 되어주기를 부탁 말씀드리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